안녕하세요. <laughs> 안단비입니다. <laughs> 어제 오늘 제가 너무 정신이 없어서 좀 적어왔는데 보고해도 될까요? 감사합니다. <laughs> 저는 제가 만난 안단비의 따뜻한 하나님을 전해드리고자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저는 모태신앙이었지만 20살 때 노량진에 올라와서 방황했던 때 공부를 시작하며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노량진에 처음 올라온 때 저의 목표는 공부를 하고 합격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저의 모든 포커스가 시험이었고 시험에 불합격하면 인생이 불합격된 듯 슬펐고 우울했고 좌절했습니다. 그러나 저를 향한 하나님의 목표는 달랐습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목소리로 말씀하시진 않았지만 지금까지 저에게 행하신 것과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해주신 것들을 보면 하나님의 목표는 안단비가 하나님과 함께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먼저 제가 죄를 깨닫고 고백하는 사람이 되길 원하셨습니다. 공부를 시작할 때쯤 저의 모습을 돌아보면 하나님을 만나고도 여전히 제 중심적인 사고에 빠져 행동했고 죄로 가득 찬 생각과 이기적인 모습이 있었고 활발한 성격이지만 속 얘기를 하기 싫어하는 아주 내성적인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아주 잘 살아왔다고 착각하며 살았습니다. 그렇지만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엄마와의 관계를 통해 그리고 주변 사람과의 관계를 통해 저의 죄를 밖으로 드러나게 하시고 제가 깨달을 수 있게 하시고 주님 앞에 고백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처음에 그런 갈등이 있을 때는 속으로 난 그냥 공부하러 왔을 뿐인데 왜 이런 일들이 생기나 하면서 짜증나고 불평했습니다. <laughs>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제가 가장 알기 쉬운 방법으로 저의 죄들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수치를 느끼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사랑으로 감싸주셨습니다. 이렇게 죄 많은 사람을 용서하시고 함께 하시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에 눈물이 났고 죄를 깨닫는 그 깨달음 자체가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게 하는 은혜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또 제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랑을 느끼고 찾길 바라셨습니다. 제가 그 사랑을 가장 많이 느꼈던 때는 예배를 드릴 때였습니다. 일요일에 교회에서 드리는 모든 예배가 좋았고 설교가 좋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좋았습니다. 말씀을 통해 하시는 말씀들이 꼭 저에게 하는 말씀 같았고 말씀대로 살아보고 싶고 변하고 싶도록 마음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보려 할 때 반드시 도와주시는 하나님이 저는 너무 좋았습니다. 갈수록 예배가 목말라지고 말씀이 알고 싶고 하나님이 궁금했습니다. 저에게 그런 마음이 든 자체가 저한테는 엄청난 변화였습니다. 설교 시간만 되면 졸고 딴짓하기 바빴던 20년 동안의 모습들과는 전혀 다른 모습들이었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면서 일요일뿐 아니라 평일 동안의 삶 속에서도 말씀을 찾게 되었고 지금도 하나님의 마음이 궁금하고 하나님을 더욱 느끼고 싶은 자녀가 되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노량진에 와서 공부를 하는 일상은 변하지 않았는데 단순히 한 가지 변한 것이 있다면 그저 하나님을 믿게 되고 진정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듣게 됐을 뿐인데 합격이 삶의 목적이었던 저는 어느샌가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자녀가 되길 꿈꾸고 있었고 제가 하는 모든 일과 생각, 행동의 기준이 하나님이 되길 바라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만난 것만으로 저의 모든 것이 바뀌는 것을 보며 간증을 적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지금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확신하게 됩니다. 저는 저의 편안한 미래를 위해 공무원 시험을 준비했었습니다. 그런 제가 하나님의 마음을 세상에 전하는 공직자가 되기를 꿈꾸게 되었고 하나님이 사용하실 도구가 되길 바랐습니다. 저의 공부의 목적이 달라지니 이전과 다르게 공부를 할 때 하나님을 더 찾게 되었고 하나님을 더욱 구하게 되었습니다. 공부를 하는 것은 여전히 힘들고 어려운 일이었지만 소망이 생기니 쉽게 지치지 않게 되었습니다. 며칠 전 10주간의 연수를 마치고 천안 관세국경관리연수원에서 수료를 했습니다. 10주간의 연수원 생활 동안에도 하나님께서는 제게 많은 마음을 주셨습니다. 연수원 입교하기 전날 저녁에 기숙사에 미리 들어가서 저녁에 자기 전에 성경 통독을 하는데 그때 말씀이 마가복음 10장이었습니다. 섬김에 대한 가르침을 하시는 말씀이었는데 45절에 인자 역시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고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 치를 몸값으로 자기 생명을 내어주려고 온 것이다. 이 말씀을 읽고 많은 사람들을 도와주고 섬기고 싶은 공직자가 되고 싶고 이 연수원에서도 섬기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라고 기도했고 그 기도를 들으신 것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너무 드라마처럼 신기하게 바로 다음 날에 분임장이 되었고 <laughs> 분임의 막내였지만 분임장으로서 20명의 분임원들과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분임장을 하면서 저의 부족한 생각과 행동들을 많이 보게 되었습니다. 맡은 모든 일을 걱정하고 두려워했고 진심으로 분임원들을 사랑하지 못하고 잘해주지 못했던 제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저의 속상한 마음을 아시고 위로해 주셨습니다. 노량진에서 거의 같이 공부하고 같이 합격해서 같은 분임으로 묶어주신 규현 언니를 통해서도 위로해 주셨고 말씀을 통해 힘을 주셨고 예배를 통해 회복시키셨습니다. 쏜살같이 지나간 10주 동안 깨달은 것은 저는 여전히 부족하지만 하나님은 완전하시다는 것과 제가 가지고 있는 두려움과 걱정들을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알고 계시고 위로해 주시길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내일부터 부산에서 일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해서 모든 일이 수월하고 저에게 편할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누구보다 열심히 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실 것이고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며 일하고 싶은 소망을 잃지 않도록 도와주실 것입니다. 저에게 오신 하나님은 가장 따뜻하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이 자리를 빌려 하나님께 고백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많이 사랑합니다. 이것으로 간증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